그래갖고 와이셔츠는 어떻게 하냐면 신랑이
신랑님과 신부님 보세요. 신랑님과 신부님 보시고 그렇죠. 예, 자, 두 분 짠 해보세요. 짠. 잔 보시면 잔 그대로 스톱, 스톱. 오케이. 미소, 네, 좋아요. 그대로 마지막 한 번 더. 하나, 둘. 자, 신랑이 잘하시면 이, 이. 네, 신랑님 손 쏠게요 지금. 네? 자, 자, 두 분 다 얼굴 덮어줘야 돼요, 서로한테. 그리고 신, 신랑이 아까처럼 저한테 가운데로 가시고. 어, 아유, 너무 미인이신데, 노안이 살짝, 그렇죠. 네.
신랑 오서루 군과 신부 윤진아 양의 결혼식을 내빈들의 큰 박수와 함께 시작해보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랑 신부 경례, 환호 입장.
자, 강우, 강희, 네. 두 친구가 손을 꼭 잡고 우리의 신랑 신부를 향해서 걸어오고 있습니다. 네, 내외분들께서는 계속해서 따뜻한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신랑이 가서 네, 한 번씩 안아주세요. 네, 고마워, 고마워 하면서 네, 고마워요.
동그랗고 귀여운 얼굴에 반해 첫 만남에 적극적으로 다가갔던 팔 년 전인 겨울이 떠오릅니다. 그때보다 더욱더 사랑스러워지는 진아를 보면서 평생을 함께하기로 다짐했습니다.
첫눈 오던 날 다정한 말투로 사랑을 고백했던 오빠가 떠오릅니다. 변하지 않는 마음으로 항상 저만 바라봐주는 모습에 반해 평생을 함께하기로 다짐했습니다.
소중한 분들을 모시고 나 오설우는,
나 윤진아는
모두에게 약속합니다. 집안일이 많이 쌓이면 아내에게 생색내지 않고 묵묵히 하겠습니다.
묵묵히 집안일을 하는 남편을 위해 원하는 음식을 만들어주겠습니다.
낚시와 게임이 하고 싶을 때 조용히 개인 카드를 내밀겠습니다.
네, 저는 그 카드로 알차게 쇼핑을 즐기겠습니다.
군것질을 좋아하는 아내를 위해 간식 재고 관리에 힘쓰겠습니다.
고기를 좋아하는 남편을 위해 정육점 브이아이피가 되겠습니다.
재밌고 행복한 하루를 만들어주는 아내의 개그맨이 되겠습니다.
가끔은 남편의 개그가 웃기지 않아도 티 안 나게 웃어주겠습니다.
영원히 기억될 첫걸음의 축복이 헛되지 않게 평생을 함께하며 사랑할 것을 맹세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칠일 한평생 당신의 편이 되어줄 신랑 오설우,
한평생 당신의 힘이 되어줄 신부 윤진아.
네, 다시 한번 따뜻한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하객 여러분, 날씨도 추운데 멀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성혼 선언문, 먼저 내빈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바쁜 시간을 내어서 자리를 빛내주신 많은 내빈 여러분과 가족, 친지께 양가를 대신하여 올립니다. <clears throat> 신랑 오설우군과 신부 윤진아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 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까?
네.
네.
이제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칠일 신부의 아버지 윤진섭 올림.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아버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결혼하는 오서루군 엄마입니다. 오늘 엄청 춥죠? 세상에 이렇게 추운 날 꼭 같이 붙어 있으라고 이렇게 추운 날 하게 됐나 봐요. <laughs> 오늘 저희 결혼식, 우리 아이들 결혼식에 참석해 주신 일가 친척 여러분, 또 여기 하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예쁜 진아, 아주 예쁘고 현명하고 지혜롭게 키워주신 사돈 네 분 감사드립니다. 어, 사랑하는 진아야, 서루야, 좋지? 네. <laughs> 오늘부터, 명쾌하게 오늘부터 두 사람만의 가정으로 무엇이든 두 사람만의 우선이 되는 삶을 살아라. 음, 그럴 거라고 믿어. 음. 그리고 엄마가 두 가지 부탁을 할게. 첫 번째, 잔잔하게 사소한 일로 자주 다투고, 응? 토라지고 그래도 돼. 그래야 크게 감정 상하고 큰 다툼이 없을 거라고 그런 생각이 드네. 음. 그 대신 하루 넘기면 안 돼. 알았지?
네.
그럴 거야. 두 번째, 부부로 살면서 지나치게 참고 너무 인내하면서 사는 거 하지 마. 음. 그러다가 뭐 돼. 음. 수시로 내 감정 교환하며 소통하면서 그렇게 살으라는 얘기야. 음. 부부라고 서로 행복을 맡겨놓은 건 아니거든. 음. 행복 만들어가는 거야. 니네들 둘 다 다. 내가 무엇을 하여도 항상 이해해주는 사람, 언제나 같은 사람이 내 곁에 있다는 그런 삶이 됐으면 좋겠어.
잘할 거지? 잘할 거지? 응. 그럴 거라고 믿어. 오늘 엄청 추운 날씨에 이렇게 오셔서 축복해 주시고 아낌없는 박수해 주신 친척분들과 하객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음, 조촐하나마 차림상 준비했어요. 뷔페가 아니라 맛있는 식사하시고 편안하게 집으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머니께서 두 사람을 아끼는 마음을 잠시나마 엿볼 수 있었던 네, 순간이었습니다.
그대는 참 아름다워요. 밤하늘의 별빛보다 빛나요. 지친 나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줄 그대뿐이 나의 친구요.
세찬 바람 앞에서 꺼질 듯한 내 사랑도 잘 참고서 이겨내줬어요. 정말 눈물 나도록 고마운 맘 많아요. 그대 내 곁에 살아줘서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가 그대에게 부족한 걸 알지만 세월을 걷다 보면 지칠 때도 있지만 그대의 쉴 곳이 되리라. 사랑해요, 고마운 내 사랑, 평생 그대만을 위해 부른 이 노래, 사랑 노래 함께 불러요. 둘이서 라라라.
그대 처진 어깨가 내 맘을 아프게 해요. 사랑해준 것도 어느 나라서 그대의 고운 손이 세월에 변했어요. 못 지켜줘서 미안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내가 그대에게 부족한 걸 알지만 세월을 걷다 보면 지칠 때도 있지만 그대 쉴 곳이 되리라. 사랑해요, 고마운 내 사랑. 평생 그대만을 위해 부른 이 노래, 사랑 노래 함께 불러요. 둘이서 랄랄라.
고마워요, 고마워요. 그대 자신보다 나를 아껴준 사랑. 세상이 등 돌려도 누가 뭐라고 해도 내가 그대 지켜줄게요.
사랑해요, 소중한 내 사랑. 평생 그대만을 위해 부른 이 노래, 사랑 노래 함께 불러요. 둘이서 랄랄라.
그대뿐이 나의 집이죠. 영원히.
랄랄라. 감사합니다.
어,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We don't know what lies ahead.
네, 고생하셨습니다.
We still have a ways to go.
네, 어, 형제랑 인형까지 이렇게 꼭 잡고 합니다. 네, 다시 한번.
네, 같이 하겠습니다. 둘, 셋. 자, 하나, 둘, 셋. 자, 괜찮. 자, 밴드 계신 분 더 넘어가시면 됩니다. 네, 다시 한번 카메라 갑니다. 하나, 둘. 하시고 박수. 하나, 둘, 셋. 둘, 셋. 자, 하나, 둘, 셋. 좋아요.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